호흡은 순간의 에너지입니다. 한순간순간 호흡을 안 하면 당장 생명에 문제가 되죠. 순간순간 들숨 날숨, 이것은 순간의 에너지입니다. 오 분의 에너지도 안 됩니다. 십 분의 에너지도 아닙니다. 순간순간 호흡, 호흡하는 거죠. 밥은 한나절의 에너지입니다. 아침밥 먹으면 점심때 떨어집니다. 배가 고프고 힘이 없습니다. 점심때 먹으면 저녁에 배고프고 힘 없습니다. 한나절의 에너지입니다. 잠은 하루의 에너지입니다. 잠은 하루 안 자면, 하루 저녁 꼬박 밤을 새면 하루 종일 힘들죠. 그 하루의 에너지입니다. 그것이 육체적인 에너지 공급이 계속 그렇게 순간순간 한나절 하루 매일 그렇게 반복돼야 되는 거죠. 하루를 견디려면 하룻밤을 잘 자야 된다. 한나절을 견디려면 한 끼를 잘 먹어야 된다. 순간순간을 살려면 순간순간 호흡을 해야 된다. 그게 몸의 에너지죠. 마음에도 에너지가 있습니다. 진리, 이념 이런 것은 마음의 일생의 에너지입니다. 어떤 이념을 사람이 갖게 되면, 어떤 진리를, 철학을 갖게 되면 자기 일생, 자기 신념이 형성돼서 그 신념을 가지고 살 수 있죠. 어려운 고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 이념은 이승에서의 일생의 에너지입니다. 영원한 에너지가 뭐냐? 그게 사랑입니다. 사랑. 이 세상에서 참된 사랑을 해서 참된 사랑의 감정 에너지를 가지면 그 에너지는 영원한 세계까지 갑니다. 그래서 사랑은 영원한 에너지라는 겁니다. 순간순간을 호흡으로 생명을 채우듯 순간순간을 사랑으로 감정을 채워서 영원한 에너지를 채워가는 것이 인생이더라. 그래서 예수님은 영원한 에너지를 가진 분이죠. 그래서 하늘나라의 주인이 되는 거죠. 석가모니의 대자 대비는 영원한 에너지를 가진 거죠. 그래서 위대한 어른이 되는 거죠. 영원한 에너지를 위해서 사는 게 삶의 중심이 돼야 되겠더라 하는 겁니다.